패션의 다양화와 개성으로 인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옷의 소비, 반면 그만큼 쌓여가고 있는 옷장의 옷들. 혹시 당신의 옷장에도 이런 옷들이 쌓여가고 있지 않나요? 그 수단으로 우리는 헌옷수거함을 사용합니다. 이 헌옷수거함에는 우리가 모르는 이면이 있다고 하는데요. 시민들에게 길거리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네, 본 적 있죠, 지나가다가.
네, 집 앞에서.
네, 집 앞에서.
네, 저희 집 앞에도 많이 보고.
아침에 쓰레기 차 올 때 그때 뭐 시에서 가져가지 않을까요?
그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불우한 이웃을 돕는 걸로 알고 있어요.
국가가 운영하는 센터에
국가에서 가져가가지고.
국가에서 뭐 그냥 정리하고 버리는 거.
이렇게나 많은 헌옷수거함이 있음에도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은 몇 없습니다. 영등포구를 예로 들면 전체 619개의 헌옷수거함 중 500개에 가까운 수가 국가 유공단체의 소유, 누군지도 모르는 것이 172개가 존재했는데요. 사실 헌옷수거함이 영리단체의 것이라는 걸 시민들도 알고 있을까요?
시 말고 영리단체요?
아니요, 저 몰랐어요.
어, 몰랐는데.
아니요, 몰랐어요. 그거 국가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2016년 1월 인천 연수구 자취방에서 추위를 견디던 몽골 유학생이 헌옷수거함에서 옷을 꺼내 입었다가 특수절도로 입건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에 많은 사람들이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처벌의 사유는 이러했습니다. 수거함이 개인 사업자가 설치한 헌옷수거함이고 옷을 집어넣는 순간 수거업자의 소유가 됩니다. 그래서 옷을 다시 꺼내는 행위는 절도행위가 되는 것이죠. 누가 가지고 가는지에 대한 정보도 없는 헌옷수거함. 여태 불우이웃에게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모두 시나 구에서 운영하는 것이 아닌 장애인단체나 보훈단체 등과 같은 위탁계약을 맺은 수거업체가 운영한 것이죠. 즉 수거함에 모인 의류들은 개인 사업자 소유가 되는 것인데요. 수집된 의류들은 손질을 거쳐 해외로 수출되고 판매되는데 1kg당 평균 600원 선으로 어마어마한 수출을 얻습니다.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경찰의 문의 결과 형법 제329조 절도죄에 해당되며 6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옷캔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어느 사무실.
옷캔은 2009년도에 설립한 비영리 법인 NGO 단체고요. 버려지는 옷을 재활용해서 제3세계 아이들을 돕고 있는 단체입니다. 교육사업은 이제 제3세계 아이들 미술 교육 관련한 거랑, 그다음 위생사업은 환경 관련, 환경 개선 사업이라든가 손 씻기 프로젝트 같은 걸 진행하고 있고요. 나눔 사업으로는 이제 옷 나눔이라든가 가방 나눔 그런 식의 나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간 한 200여 톤 정도를 기부받고 있어요. 그 기부받은 옷을 재활용해서 그 나눔 사업을 진행하거나 아니면은 현지에서 판매된 수익금을 가지고 교육사업, 나눔 사업을 16개 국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게 가장 제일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최종적인 목표는 옷캔이 그 제3세계 현지에다가 직접 매장을 열어서 기부자의 옷을 직접 판매를 하거나 또 현지 사람들을 채용하고 그 수익금, 나는 그 수익금을 가지고 현지 아이들 돕고 현지 어려운 사람들 돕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부터 옷으로 행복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실천해 보았습니다.
기부자가 그만큼 어느 정도 자기 물품을 정리를 하고 포장을 해서 보내는 거에 대한 수고가 있어요. 사실은 그 수고를, 번거로움을 이겨내야지만이 저희가 그 물품을 가지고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건데, 저희가 설득하기가 되게 어렵고요.
잠깐의 번거로움이 아이들을 웃게 할 수 있습니다.